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2월 9일이고요. 현재 시간 7시 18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현재 아직 넥스트레이딩 시간은 뭐 계속 진행이 되고, 제가 오늘 10시 30분에 그죠, 화수금 매일 이데일리 TV 전화 연결하는 데서 내가 현대 오토에버 보라 했는데 재료 나오면서 완전 넥스트레이딩 시간에 개급등하죠. 오늘 저희들은 저거를 하려고 했는데 다른 데 이제 돈을 썼기 때문에 자금 운용 차원에서 못했는데, 여튼 지금 보면은 지금 오늘 신규 종목 테라뷰 이거 제가 뭡니까 밴드에도 올려드렸죠. 시간에 상한가 같습니다. 우리 형님들 오늘 완전 대박이고, 그죠? 시간에 이거 지금 여러분들은 이걸 뭐 많이 사면 돈이 많이 벌 것 같죠. 100주만 사도요. 지금 현재 20만원 넘게 수익 났지요. 예. 내일 아침에 던져보세요. 4, 50만원 그 던이에요. 100주 해봐야 돈 얼마 됩니까? 돈 100만원 넣어가지고. 오늘 지금 여러분들은 이 3천만원 계좌 여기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고 보면은 <laughs> 어제도 그저 무슨 종목 내가 두 종목 얘기했다 했지 않습니까? 빠지니까 바로 티 나가는데 그 종목 보세요. 상승하고 있잖아 지금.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오늘 지금 보면 한빛레이저 이거 몇 주 들어갔냐면은 300주 들어갔거든요. 200주라 해놨네. 300주 들어가서 10% 나와서 12만원, 300주만 해도요. 12만원을 벌어요. 보유기간은 4일이야. 지금 보면은 요 종목 같은 경우는 300주인 되죠. 보세요. 요, 341 요거. 요걸 못 던는 거예요. 5,000원에 사가지고 4,800원 가면은 탁 던져버린다. 제가 여기서 그랬거든. 5,000원 들어갈 때 이거 5,500원 보고 들어간다 이랬거든. 10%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10% 나왔잖아. 어쨌든 이렇게 딱. 그 뭐 천년만년도 아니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 테라비 같은 경우는 뭐 시간에 상쳤고, 이거는 제가 밴드에도 알려드렸고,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보면은 지금 여기 이제 이 큰 계좌는 지금 내일쯤 되면 아마 수익이 좀 제법 나올 거예요. 지금 보면 오늘 좀 더 사고 이래가지고 내일 되면 아마 한 돈 1,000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 나올 것 같고, 3천만 원 계좌 오늘 12만원 벌어서 지금 현재 12월 달에 366만원 벌었습니다. 많이 벌었죠. 내일 되면 한 400만원 넘어갈 거예요. 내일 아마 팔고 이러면은 내일 잘하면은 좀 수익이 좀 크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오신 분들, 이제 이틀 전에 오신 분들 이제 크게 수익이 좀 못 났었는데 오늘 이제 그 뭡니까? 이 테라뷰 이거 드리면서 아마 내일 수익이 좀 크게 나올 것 같고, 또 내일 또 보고 있는 종목, 그죠? 그 종목도 좀 단위가 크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좀 더 한번 베팅을 할까 이렇게 생각 중이고, 뭐 여튼 하여튼 뭐 수익은 뭐 꾸준히 나고 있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지금 감사후기를 많이 써주셨는데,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 그죠? 3개월 가입 시 15일을 더 드리는데, 제가 어제 유튜브에서도요, 제가 SPG 말씀드렸죠. 오늘 아침에 바로 그냥 계급등했죠. 예, 제가 어제 여기 관심 있게 봐라 몇 종목 좀 찍어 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보세요. 일요일날 노래볼 바이오 3인방 두 개 다 상한가 같죠. 한 종목은 제가 그래 터지면 간다고 그랬죠. 지금 살살 그림 만들고 있어. 그러면 이제 그것도 한빛 네이처처럼 막 뛰다 하면 기본 10%야. 이해됩니까? 예? 다 알려주잖아. 종목 선정이 엄청 중요하다고. 종목을, 제가 드리는 종목은 그 순간 걔가 그렇게 좀 멋져 보이지 않아도요, 결국엔 어떠냐면 엄청난 파동을 만든다고. 그걸 여러분이 이해해야지. 맨날 뭐 빨간색이고 파란색 이것만 하면 안 돼. 오늘 내가 현대 오토에버도 우리 형님들께 그랬거든. 아, 이게 좀 아깝다고 계속 그랬어. 근데 저는 이제 원칙을 딱 지키거든요. 계좌 3천만 원이면 얼마 천 얼마를 샀으면 현금을 딱 얼마 유지하고 딱 이렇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요 놈이 그냥 딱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재료가 탁 터지네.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를 계속, 그죠? 그래서 제가 아까워서 오늘 10시 반에 전화 연결하는 데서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뭐 눈치가 있어야 뭐 받아들이지, 그죠? 그러니까 눈치가 없으면 <laughs> 제가 주는 종목은 못 알아듣는다니까. 자, 지금 보세요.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 그죠? HJ님 쌤 오늘 또 수익 35만원 축하드리고, 그죠? 그 다음에 드림님도 대표님 변함없는 열정에 내일이 기다려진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다. 그죠? 심어놓은 씨앗, 뭐 내일 멋지다. 경제자유님 한빛, 돈달샘님도, 그죠? 수익, 그 다음에 문님도 지금 주식을 하고 이렇게 설레이고 하루하루가 즐거울 수 없네. 한빛 레이저 잘 먹었다. 그죠? 또 내일 기다려지고, 청호동님도 3,000 계좌 계속 따라 중이다. 12월은 연속 수익이다 이 말이야. 홀로서기님 한빛, 그죠? 회원 30억 확정, 주식 초보다. 세 번의 결제 열심히 배우고 있다. 한빛 한라 수익 감사. 그 다음에 잠깐만요. 세계의 한빛 한라 수익감 감사한다. 그죠? 그 다음에 잠깐만요. 기식님도 한빛 레이저, 토마토님 한빛, CK3님도 한빛, 개현수님도 한빛, 잘하시네. 수박님도 한빛, 파크미님도 한빛, 소나무님도 3천만원 신의 한수, 신은 누구냐? 이난희 대표님이다. <laughs> 와바님도 한빛, 그죠? 토마토님도 3,000계좌 너무 좋다. 한빛, 피아노맨님도 한빛, 너무 많이 했네, 그죠? 그 다음에 부잘머니 대님도 한빛, 파스불님도 한빛, 부자 아빠님도 한빛, 그리고 호호님도 한빛. 보세요, 뭐 틀리말 아니죠. 된다 된다님도 레이저, 한빛 레이저는 뭐 알래스카 싱싱님. 아침에 1차로 한라캐스트 먹고, 뭐 먹어도 돼. 뭐 6천, 저, 이렇게 했다. 그죠? 오늘 여기 9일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여기까지 적으셨네. 그죠? 4페이지 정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적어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제 나중에 마치고, 요거 정리하고 나서 또 제가 이제 올려드리도록 하고, 여튼 지금 보면은, 이 3천만 원 계좌가 이제 360, 내일 되면 400 넘어갈 거거든요. 이번 주에 한 600 되면은 제가 일단 3천만 원 12월 달에 1000만 원 만들어 드린다 했잖아. 그죠? 지난 11월 달에 요 4일 만에 200만 원까지 하면 벌써 500, 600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요 4일 동안 했던 걸 놔두고 12월 달만 딱 보더라도 지금 현재 360만 원까지 지금 수익이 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 형님께 보낸 문자 내용 보면은 제가 300주인데 그죠? 착각을 했어요. 200주로. 자, 아침에 7시 46분에, 그죠? 안녕하세요. 오늘 또 차분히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고, 신규 회원님들 반드시 필독해야 돼. 1, 2, 3. 그죠? 그 다음에 7시 47분에 노트 매매, 통큰 계좌, 어제, 그죠? 뭐 사라고 한 거, 이제 잘 이익 실현 준비해라 했는데, 이제 내일 팔아야 될 것 같아. 7시 46분에 3천만원 계좌는 반드시 제디딩대로 합니다. 항상 현금 유지 잘하시면, 잘하시게 되면, 이게 뭡니까? 잘하시게 되면 걱정하실, 이 면자인데 글자 틀렸네. 걱정 마시기 바랍니다. 잘하시면 걱정 마시기 바랍니다. 걱정 마시기 바랍니다. 뭔 소리야 지금 내가 보내놓고 항상 현금 유지만 잘하시면 됩니다 이거예요. 그죠? 잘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 글자가 틀렸네. 요새 맨날 글자 틀리네. 8시 2분에 3천만원 계좌 한빛라이즈 5,500원 이익 실현. 이게 내가 200주로 착각해서 300주, 300주, 300주 12만원인데 좀 잘못됐고, 여기도 지금 300주인데 200주라 해놨네.
요런 거는 좀 애교로 봐주세요. 제가 워낙 정신이 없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8시 9분에 한빛레이저, 이거 틀렸고, 그죠? 그래서 제가 8시 48분에 3천만원 계좌 한빛레이저 300주다, 200주가 아니고 오타다. 충분한 수익이다. 12만원 챙기도록. 그러니까 10% 나오면 예를 들어 1000주만 사면 50만원도 넘지, 500만원. 근데 제가 300주 150만원 들어가서 150만원. 150만원 들어가고 12만원 먹으면 되지. 얼마나 몰라고요. 9시 10분 3천만원 계좌 무슨 종목 100주 사라. 그 다음에 9시 22분에 3천만원 계좌 요거 또 더 사가지고 평단가에서 200주 가지고 있으라 이랬잖아. 그죠? 요거는, 예? 밀리면 thank you야. 아시겠죠? 밀리면 200주 더 살 거야. 일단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라고. 도삽 죽이지 말고, 아시겠죠? 제가 가만히 들고 있으라 물량을 조금 뭐 300주, 400주 사는 거는 유심히 보란 말이에요. 9시 33분에 그런 거는 계급등이 나와. 아시겠죠? 3천만원 계좌, 그죠? 그 다음에 200주 20만원 챙깁니다. 이거는 잠깐만요. 이건 9시 33분에 3천만원 계좌. 아, 그게 이제 파동이 나오면은 고까지 나온다고 챙기라 했는데, 그게 19,200원 정도 나와가지고, 300, 제가 말씀드리는 라인까지 안 나왔는데, 근데도 이익 실현 하신 분도 있어. 근데 수익은 커. 그 주당 한 800, 900원 돼. 예. 근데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이제 물량을 좀 더 살 수 있다 이거예요. 더 살 수 있으니까 기다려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9시 46분에 지금 이제 제가 어제 우리가 샀던 두 종목 추가 매수하지 말라. 네. 안 해도 수익 나고 가만히 있으라. 또 제가 현금을 또 맞춰가지고 딱 돌아갈 때 더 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안 사도 수익 납니다. 가만히 계시고, 1시 44분에 3천만 원 계좌 그 종목이 살살 돌리고 있다. 그리고 한 종목도 어떻게 지지력이 좋다. 그죠? 흐름 좋으니까 가만히 보라 했고, 3시 5분에 3천만 원 계좌, 그죠? 또 요 종목 100주 사라 했는데 시간에 상한가죠. 그죠? 지금 현재 수익이 제법 커요. 그 다음에 3시 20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렸고, 4시 31분에 3천만 원 계좌에 테라뷰 100주가 시간에 상한가다. 축하드린다. 보유합니다. 내일 기대합니다. 이렇게 드렸고, 그 다음에 4시 53분에 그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좀 상승 중이고 그 종목 없는 사람은 또 사라, 이렇게 제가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하셨고, 제가 이제 12월 달에 1,000만 원 벌게 해드린다 했으니까 3천만 원이라도 3천만 원을 다 안 써요. 한 1,500에서 그죠? 깔아놨는 거 한 1,000만 원 정도 깔아놨고, 뭐 계속 한 1,000에서 1,500 사이에서 현금을 항상 1,000만 원 이상 유지하고 들고 있고, 그렇게 지금 매매를 해서 수익 구조가 요렇게 됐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그죠? 제가 좀 마치고 요즘 정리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